赤、青、混ぜたら混ぜたら何色なるかな。紫。
서공님, 혼자 뭐하고 계세요?
어? 준서군, 언제 왔는가?
지금 막 들어오는 길이에요. 근데 뭐하고 계셨나요?
아닐세. 잠깐 추억에 젖어 옛날 옷을 입어본 것 뿐이네. <laughs>
아, 그렇군요. 같이 식사하러 가시죠.
그날 밤.
어라? 이게 뭐지?
赤、青、混ぜたら混ぜたら何色なるかな。
<laughs> 아까 이거 하고 계셨구나. <laughs>
다음날 아침. 나의 비밀을 알아내다니 마땅히 대가를 치르게 될 걸세. 잠시 후.
赤、青、混ぜたら混ぜたら何色なるかな。